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저는 며칠 전에 한번 시민 발언을 했었는데요. 그때 따뜻하게 반응해 주시고 정말 많은 용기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더 있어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 읽어보셨나요? 어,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책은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모든 문장이 무거워 한 장 한 장을 넘기는데 많은 힘이 듭니다. 저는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때의 기억이 선명합니다. 카페에서 먹먹함을 참아가며 반 정도를 읽고 밖으로 나섰는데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차, 휴대폰을 보며 신호를 기다리는 사람들, 지나가는 학생들의 웃음소리, 이천이십사 년의 서울이 갑자기 낯설게 다가왔습니다. 너무 평화로운 거예요. 조금 전까지 내가 있던 공간은 천구백팔십 년의 광주였는데 그곳에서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처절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이곳은 왜 이렇게 평화롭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지금껏 당연하게 누리던 모든 것들은 당연한 것이 아니구나. 헌법 제일 조 일 항을 봅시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제겐 둘 다 너무 당연합니다. 태어났더니 그냥 있었어요. 하지만 이건 모두 투쟁으로 얻어낸 결과죠. 그런데 윤석열은 친일 정책을 쏟아내고 계엄령을 선포하여 군사독재 시절로 회귀하려 했습니다. 윤석열이 앗아가려 한 것은 함부로 빼앗겨선 안 되는 피와 땀과 눈물이 깃든 우리의 선배들이 물려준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것을 우리 후배들도 당연하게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도리입니다. 수많은 희생에 보답할 수 있는 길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이백만의 국민이 국회 앞에 모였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여 추위를 견뎌가며 외쳐 탄핵안 가결을 얻어냈습니다. 그러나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탄핵 인용까지의 과정이 남아있고 내란 공범들도 모두 단죄해야 합니다. 여러분, 광장으로 나와주세요. 각자의 자리에서 목소리를 내어주세요. 함께 투쟁해주세요.
농민들은 몇 날 며칠을 걸려 서울로 왔습니다. 남태령에서 시민들과 날을 세워가며 버텨 결국 서울에 왔습니다. 우리는 증명해냈습니다. 연대는 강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가 모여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거대한 울림이 됩니다. 이 울림은 결국 목적지에 다다라 우리의 뜻을 정할 것임, 전할 것입니다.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우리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